우리가 신앙생활 하지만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정말 궁금한 점이 많으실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너와 내 집이. 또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이 없느니라. 예수밖에는 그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원을 받, 받을 수 있는가? 우리가 구원을 받는가에 대해서 정말 의문을 많이 가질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 하면 원죄는 사, 사하심을 받아 구원을 받을 수가 있겠지만 우리가 매일매일 짓는 자범죄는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사죄함을 받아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은, 않은 것 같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이 많지 않지 않습니까? 특히 목회나 장로 같은 그런 교회의 지도자들이 더욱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낙타가 바늘 구멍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천국 들어가기 더 어렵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런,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가? 우리가 단지 예수를 믿는 것만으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선자 노릇하며 세박 능력을, 많은 능력을 행하였다 하더라도 천국에 들어가기가 쉽지 않다고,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는 너희를 모르노라, 모른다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하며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며 또한 예배를 드려야 할까? 우리의 신앙의 자세, 태도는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봉헌, 봉헌물과 헌신을 우리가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정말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나와서 어떤 헌금이나 또 봉헌물을 그것을 그렇게 자체를 기뻐하신다고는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천하가 다 하나님 것이고 또한 너희가 내 앞에 얼굴을 보이러 오느냐고 내 마당만 밟을 뿐이라고 이사야서 일 장 십일 절부터 예수님, 이사야가 하나님의 마음을 대변해 주시지 않습니까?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는 오히려 짐이 된다고. 너희의 그 성회가 내게는 내가 견딜 수 없다고. 왜냐하면 성회를 하면서 악행을 저지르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 견딜 수 없다고. 너희 무수한 재물도 하나님께서는 무거운 짐이고 내가 지기에 버겁다, 곤비하다, 지쳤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어떻게 우리 헌신하며 또한 봉헌물도 드리면서 우리가 헌물도 드리면서 살아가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 금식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모든 홍복을 풀어주며 멍에의 끈을 풀어준다. 또한 무엇입니까? 굶주린 자에게 같이 나누어 먹고 헐벗은 자에게 옷을 나누어주고 유려한 자에게 유숙하게 하고 고아를 돌보고 과부를 시원하는 그런 선행을 하는 것을 하나님이 요구하시고 원하, 원하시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한테 요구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은 우리가 삼 일 금식을 했니, 십 일 했니, 이십 일 했니, 예수님과 같이 사십 일 했냐, 그런 금식 자체를 중시하지는 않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금식의 기간도 하나님은 아무런 의미를 부여하지 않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은 선을 베풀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 그런 수평적인 관계에서는 그런 것을 요구하시고, 수직적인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하나님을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요구하실 것입니다. 또한 미가서 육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도 있지 않습니까? 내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을 경배할까? 번제물로 일 년 된 수송아지를 가지고 나아갈까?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하나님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마다를 드릴까? 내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그렇게 그 예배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이 무슨 헌물을 가지고 갈까? 어떤 자세로 태도로 하나님에게 나아갈까? 그렇게 하나님한테 질문하실 때 미가를 통해서, 통하여 하나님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미가가 대변하시기를, 오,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아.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유한하고 제한적인 그런 운명의 사람으로 부르고 계시지 않습니까? 내가 성이 무엇인가를 보였는데 내가 너희에게 요구하는 것은 앞에서 너희들이 내한테 질문한 것들이 아니야. 내가 정말 내가 기뻐해서 내가 원해서 원하는 것은 요구한다 하는 것은 이 세 가지야. 너희가 행할 것은 정의고 너희가 사랑할 것은 자비야. 사람을 불쌍하게 여기고 여기는 것만 그치지 말고 도와줘야 해. 또 겸손하게 나와 함께 걷는 것이야, 행하는 것이야 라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요구사항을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요구사항 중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그 뜻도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배하러 가는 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하는 자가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걸 드리려고 그렇게 자기가 질문하였기 때문에 그에 대한 답변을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너희들이 드리고 하는, 드리고 내 앞에 나와서 하는 것은 이거야. 그런 헌물보다 나는 이 세 가지를 너한테 요구하고 있어. 이 세 가지를 하면 내가 기뻐하는 예배야. 너희의 질문이 내가 답변하는 거야 하면서 하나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 자신도 사랑하기가 쉽지 않는데, 물론 나 자신은 이기주의 경향으로 사랑할 수는 있지만 그게 어떻게 진정한 사랑이겠습니까? 나밖에 모르는 사랑은 사랑이 아닌 것이죠. 나 자신도 올바른 사랑을 하지도 못하면서 어떻게 남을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남을 사랑해야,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내가 남에 대해서 좋은 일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사랑을 베풀지 않겠습니까? 자비를 베풀지 않겠습니까? 이사야 오십팔 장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한 미가, 미가야서 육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 있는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요구하시는 것들을 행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또한 이사야서 일 장 십일 절부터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예배를 또 기뻐하시는 그 예배를 우리가 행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나 자신도 올바르게 사랑할 줄 모르는데 어떻게 남을 올바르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내 몸과 같이 남을 사랑한다는 것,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내 자신을 올바르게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남을 올바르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이 힘이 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힘써 노력하지 않으면 은혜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항상 떨어질까봐 조심하며 경계하며 말씀과 기도로 승리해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조금만 틈만 보이면 우는 사자가 덤벼들어서 우리를 삼켜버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탄을 이길 수 있는 길이 어디 있겠습니까? 말씀과 기도, 성령의 그 말씀의 그걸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기도의 능력으로 우리가 마귀 사탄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세상은 이미 사탄이 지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의 독재하에서 우리는 항상 사탄의 올무에 가시밭을 건너듯이 우리는 그 올무에 걸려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조심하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 사탄의 먹이가 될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승리하십시오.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여 우리가 참고 견뎌서 구원을 하루하루 놓치지 않고 잃지 않고 구원을 이루어가면서 죽는 날까지 사망에 떨어지지 않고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런 훈련을 통해서 그러한 인내로서 구원의 완성을 천국에서 하나님께 심판받을 것을 소망하면서 이 어려운 세상, 힘든 세상, 마귀 사탄의 덫이 많은 세상에서 승리하여 지옥에 떨어지지 말고 사탄의 술수에 걸리지 말고 천국으로 갈 수 있는 은혜를 입기를 바랍니다.